3월 5일 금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케 하시고 특별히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닫고 체험케 하셔서 그 사랑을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늘 저희의 삶 속에 한없는 능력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마음껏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가 죄사함 받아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는 것은 죄로 인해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 믿은 이후의 삶이고 하나님 나라의 삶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삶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어제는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이제 능력자로서 삶을 살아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 신나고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너무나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능력자로 살아갈 때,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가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우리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는 그 고백 앞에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나의 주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능력자로 살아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능력이 있거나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은 무지한 존재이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무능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요한복음 14장 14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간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가 능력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 그 기적을 체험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얼마나 신나고 얼마나 행복한 삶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많이 들어봤어, 내가 잘하는 말씀이지, 아는 걸로 들어봐서 되는 게 아닙니다. 믿어질 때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인해서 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역사, 그 기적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 믿고 이 땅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아가게 되는데, 근데 그렇게 능력자로 살아갈 때 아주 중요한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또 하나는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것, 선포하는 것. 이것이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우리가 원하는 내용은 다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명령할 때도 예수의 이름 명령하노니 라고 선포하고 그 뒤에 내가 원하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기도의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또 선포할 때 예수의 이름을 명령하노니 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통해서도 체험했고 성경적으로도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라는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라는 이 표현이 마술할 때 수리수리 마술이 하고서 마술을 합니다. 주문을 외웁니다. 그렇게 주문 같은 역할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이 어떤 마술적 주문처럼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려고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19장 13절에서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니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이 사람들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걸 보고서 예수 이름으로, 아, 예수 이름으로, 저 예수 이름으로 하면은 모든 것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한테 가서 예수 이름 명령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라고 명령했겠죠. 그렇게 예수 이름으로 라고 했는데 이 귀신이 떠나가긴커녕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오히려 이들을 제압해서 이들이 도망가는 그런 엉뚱한 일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라는 이 표현이 어떤 마술적 주문처럼 그 표현 자체가 능력을 나타내는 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선포할 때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표현을 사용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그 표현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라는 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실 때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다 했을 때 먼저 예수의 이름, 여기서 예수의 이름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고 했을 때 이 이름이라는 표현, 이 요한 사도가 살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그들이 살고 있던 히브리적 사고방식에서 이름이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그 사람의 호칭하는 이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출애굽기 33장 19절에서 여호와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말씀하셨을 때 여호와 이름을 선포하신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단순히 말씀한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그 존재 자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존재 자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요한복음 14장 14절과 사도행전 3장 6절에 보면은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는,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구할 때 하나님 앞에 구하고 세상을 하여 명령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역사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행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3장 6절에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라는 표현을 하면서 명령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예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이 표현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이 성경의 원어인 헬라어를 살펴보면 헬라어로 요한복음 14장 14절의 말씀을 내 이름으로 라는 말씀을 살펴보면 ἐν τῷ ὀνόματί μοῦ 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표현은 직역하면 내 이름 안에서 라는 의미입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라는 얘기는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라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또 사도행전 3장 6절의 표현을 헬라어로 살펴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표현을 원어로 살펴보면 ἐν τῷ ὀνόματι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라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라는 말씀이고 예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의미해요. 따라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한다 라는 말씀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구하는 것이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은 결론적으로 예수님 안에서 구하라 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 안에 있는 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은 삶을 통해서 어떻게 나타나는가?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데 그 하나님 나라의 삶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믿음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변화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결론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라는 말씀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 표현을 무슨 마술적 주문처럼 사용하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그 말씀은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해 주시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면서 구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밤을 새가면서 금식해가면서 외쳐봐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는 악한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 속에 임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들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다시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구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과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무나 놀라운 말씀입니다. 너무나 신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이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우리는 능력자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많은 무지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존재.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무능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고 무능한데도 불구하고 나의 존재 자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을 닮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기적이 우리 삶 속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날마다 우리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인해서 우리 삶 속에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우리 삶 속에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그 기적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이 행하신 기적이 우리 삶이 된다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닮아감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능력자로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자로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오늘도 주신 놀라운 약속의 말씀, 예수님의 능력을 닮아서 능력자로 살아간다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